외국인 누적 순매수가 지금 요게 단위가 한 거의 1조 가까이 샀어요.
오, 엄청 샀네요.
최근 15일 때 엄청 샀어요.
오.
철저하게 소외된 게 랑 초대형주 단에서 이렇게 소외된 종목이 없거든요. 미국 하원 특별위원회가 우시바이오 포함해가지고 중국 생명공학 업체들한테 계약에 대해서 이제 금지령을 내렸거든요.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거는 당연히 그게 지금 실적에 반영이 안 된 거죠.
그렇죠. 약간 기대감만 있는 거죠.
기대감이 지금 살아있는 상태인 거예요. 이런 회사들은 계속 꾸준히 외국인의 장기간 사랑을 받을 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1월 내내 하락했던 국내 증시가 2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좀 반등을 하고 있어요.
네네.
약간 변동성이 크긴 한데 또 반등할 때 엄청 세게 반등을 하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외국인의 매수세도 보니까 1월에 한 2,400까지 밀렸을 때 그때부터 막 공격적으로 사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외국인이 매수한 주식 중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그런 기업 뭐가 있을까요?
네. 외국인 매수, 기관 매수는 이래학 대표님이 이거 완전 전문이시거든요. <laughs> 진짜 컨텐츠 좋은데 제발 좀 많이 봐주세요.
<laughs> 많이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래학 대표님 그 인터뷰하는 것만 보지 마시고 고유 컨텐츠의 절대 강자입니다. 그래서 그걸 꼭 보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도 거기서 굉장히 많이 아이디어를 얻는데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은 외국인이라고 단타를 안 치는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맞아요, 맞아요. 예.
외국인도 엄청 단타를 치는데, 그래서 제가 제일 따끈따끈한 최근 15일치 데이터를 갖고 왔어요. 아마 코스피부터 먼저 요 표 띄워주실 건데, 코스피부터 먼저 보시면 역시나 최근에 특징적인 거는 아무래도 그 정부 정책에 대한 모멘텀의 기대감으로 자동차주 현대차랑 기아차가 대거, 현대차가 외국인 누적 순매수가 지금 여기 단위가 한 거의 1조 가까이 샀어요.
오, 엄청 샀네요.
최근 15일 때 엄청 샀어요.
오.
9,500억 정도 샀고요. 기아차가 4,200억이니까 합치면 대략 1조 5천억 정도 산 거죠. 엄청나게 샀고, 저는 현대기아차는 단기간에 많이 올랐고, 오히려 주목해야 될 거는 4등이 삼성 바이오로직스입니다. 3,600억 정도 샀는데, 제약바이오 사실 여기 와서 제대로 말씀을 못 드렸었는데, 예를 들어 뭐 제약바이오 뭐 소위 말하는 이중항체 플랫폼 ADC 관련돼서 전부 다 날라갔거든요. 레고캠바이오, ABL바이오, 그 다음에 알테오젠, 그 3인방 다 날라갔고, 심지어 비만 치료제에 주력으로 한다고 하는 한미약품이라든지 유한양행 뭐 다 같이 올라갔거든요. 근데 철저하게 소외된 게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입니다. 그나마 셀트리온은 3사 합병 이슈 때문에 주가가 그래도 덜 빠진 수준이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만큼 초대형주 단에서 이렇게 소외된 종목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70만 원 그 중후반이라고 하죠. 70만 원 중후반을 진짜 말 그대로 정말 초장기 박스권으로 거의 2년입니다.
거의 2년 정도 한 것 같아요. 예, 예.
정확합니다. 네. 1년 또 넘었어요. 그래서 이거 완전 삼성바이오로직스 분들은 아마 속이 아마 썩어 문드러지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걸 떠나서 뭔가 변동이 있어야 되는데 변동이 없으니까. 그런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아니나 다를까 외국인이 꾸준히 지금 거의 4천억 가까이 매수를 했고요. 그 밑단은 전부 다 그 value-up 관련된 하나금융지주, KB금융, 그 다음에 중간지주사 SK스퀘어, 그 다음에 우리금융지주, 전부 뭐 이마트 이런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볼 거는 삼성바이오로직스 딱 한 종목밖에 없다. 일단 대형주 단에는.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 모멘텀을 봤더니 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업황이 사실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아주 강력한 경쟁자가 스위스의 론자거든요. 스위스의 론자 이미 제친 지 오래됐어요. CMO 관련돼서는 1등이거든요.
전 세계 1등.
그때 글로벌 1등. 론자가 2등으로 내려앉았습니다. 근데 스위스의 론자라는 회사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론자가 그 실적이 대략 생각보다 굉장히 여러 가지 하는데 론자가 하는 거 중에 이 신생 바이오텍 회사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규모 작은, 어떻게 보면 바이오벤처나 바이오 스타트업 관련된 비중이 포지션이 커가지고 그 회사들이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어서 상당히 신규 회사들의 매출 포지션이 컸는데 그것 때문에 매출과 이익이 많이 꺾였었는데 최근에 다시 이제 올해 요번에 4분기 우리나라 치면 4분기 실적 발표 때 신생 바이오텍 회사들도 금리가 이제 급격하게 낮아질 거란 기대감에 투자가 들어가면서 다시 이 복제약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뭐 위탁 생산에 대한 가동률이나 이런 게 전반적으로 회복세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론자가 회복세가 올라오면서 지금 다시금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한 기대감도 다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송도에 있는 4공장을 가동 시기를 앞당겼거든요. 심지어 뭐 우스갯소리로 막 그 화장실도 없이 그냥 바깥에 간이 화장실 써서 공장을 오픈할 정도로 그렇게 심각하게 땡겨서 했거든요. 근데 그게 가동률이 안 올라왔는데 지금 4공장 가동률이 빠르게 올라왔고 4공장이 이제 6만 리터인데 그게 본격적으로 실적에 이제 올해 2분기부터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4공장이 6만 리터가 반영되고 원래 가동률이 4공장 다음으로 이제 또 새롭게 런칭하려는 게 5공장인데 5공장은 역대 최대 규모 이제 18만 리터인데 그것도 25년 하반기 시기를 상반기로 앞당겨서 그래서 전체 총으로 하면 거의 80만 리터로 거의 넘사벽, 론자하고의 갭이 뭐 20, 30% 갭이 차이 날 정도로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났고, 두 번째 모멘텀은 이게 또 되게 재미난 모멘텀인데, 그래서 아까 그 스위스 론자가 다 안 좋은데 바이오텍 조금 살아나고 있고 론자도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아주 강력하게 경쟁하는 분야가 항체 위탁 생산이거든요. 그 항체 위탁 생산 관련돼서 상업용 항체 부분은 수요가 아주 견조하다. 그래서 이것을 간접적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상업용 항체 이 위탁 생산 부분도 상당히 견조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재미난 게 미국 하원의 이 특별위원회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 론자에 둘 다 해당되는 강력한 경쟁사가 중국의 우시바이오입니다. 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
근데 우시바이오 관련돼서 우시바이오 같은 경우는 BGU, 이것도 다 중국 회사인데 BGU, 우시바이오가 둘 다 미국에 대한 매출 포지션이 50%예요. 48%에서 50% 되니까 엄청나게 미국 비중이 큰 거죠. 근데 그런 회사들이 이 미국 하원 특별위원회가 우시바이오 포함해가지고 중국 생명공학 업체들한테 계약에 대해서 이제 금지령을 내렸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왜 그러냐 봤더니 중국 법률로 공산당의 중국의 모든 이 제약바이오 기업의 데이터를 정부에 공개하라고 강요를 하는 법률이 있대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이 우시바이오가 하는 모든 이 생명공학 데이터는 미국의 국가안보에 크게 위협이 된다 해서 하원 특별위원회가 당장 그 우시바이오 생산 관련돼서 이 미국에 들어오는 거 수출, 그다음 미국에서 생산하는 거 다 금지가 내렸거든요. 그러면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거는 당연히 스위스 론자랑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근데 그게 지금 실적에 반영이 안 된 거죠.
그렇죠. 약간 기대감만 있는 거죠.
기대감이 지금 살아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럼 이게 그럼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반영되냐? 이제 막 뉴스가 따끈따끈하게 떨어졌으니까 아마 하반기 정도에는 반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발빠르게 아마 그런 부분까지 예측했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상업 생산용 항체 쪽 CDMO 같은 경우는 4공장에 6만 리터, 5공장에 18m 하면 넘사벽 수준의 capa를 보이고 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모멘텀은 요겁니다. 사실 이게 위기이자 기회인 동시 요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항상 고객사로부터 이 위탁 생산 받을 때 삼성 바이오 에피스 자회사가 어떻게 보면 걸림돌이었어요. 야, 너네 신약 개발하잖아. 너네도 개발하는 제약회사인데 우리 거 그 기술 유출되는 거 우려가 항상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이라든지 뭐 화이자라든지 그다음에 뭐 다양한 이제 글로벌 빅5에서 계속 위탁 생산을 받고 있어요. 위탁 생산을 받고 있는데 삼성 바이오 에피스 자회사가 지금 세 가지 약, 그러니까 제일 많이 팔리는 거는 휴미라, 자가면역질환 치료제 휴미라의 그 소위 말하는 그 바이오 복제약이 하드리마거든요. 하드리마가 이제 2분기에 신규 출시되고요, 바이오에피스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솔라리스라는 원 제약품의 그 바이오에피스의 에피스클라라는 요것도 2분기에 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루센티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에 대한 바이오시밀러 약이 바이오비즈인데, 바이오비즈도 다 바이오비즈, 그 다음에 에피스클라, 그 다음에 하드리마 요 세 개가 다 올해 2분기에서 3분기에 다 상업 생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상업 생산하면은 요게 바이오에피스가 대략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요 세 가지 약이 차지하는 비중이 못해도 60에서 70% 이상이니까 그러면 신규 약 세 가지 모멘텀이 그대로 하는 거고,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실적이 결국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연결 실적으로 잡히니까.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중국에 대한 모멘텀, 그 다음에 아까 글로벌로 80만 capa라는 top 모멘텀. 그래서 아마 결국은 다 이 빅파마가 전부 다 맡겼던데 계속 맡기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우시바이오가 떨어져 나가면 삼성바이오로직스랑 론자가 계속 그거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실은 론자가 value는 더 싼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주가가 부진하는 바람에 많이 비슷해졌어요. 그 격차가 많이 비슷해져서 저는 오히려 금리 인하 기조가 이제 5월 달에 확실하게 딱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외국인이 그 매수하는 쪽 대형주 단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그래도 가격적인 부담도 없고 여러 가지 valuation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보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좋아 보이고, 사실 금리 인하의 대표적인 수혜주는 저는 당연히 네이버라고 봅니다. 근데 네이버가 어떨 때는 9% 올라갔다가 어떨 때는 뭐 5%, 6% 이상 또 떨어졌다 하지만, 네이버가 사실은 가장 어떻게 보면 AI 솔루션 관련돼서 매출이 가장 직접적으로 네이버의 AI 솔루션 관련돼서 엄청 그 막 되게 깎아서 얘기하지만, 네이버의 AI 솔루션은 B2B도 되고요, B2C도 되고요, B2G, 정부도 모멘텀, 세 가지 모멘텀을 다 갖고 있거든요. 그거 이제 시작도 안 한 거죠, 네이버의 그 AI 플랫폼이. 그래서 저는 AI 플랫폼이 이거 당장 솔루션 매출 올해 못해도 2분기부터는 가시화된다, 그렇게 보고 있고, 네이버의 가장 본업인 서치 플랫폼 있잖아요. 서치 플랫폼도 AI 모멘텀이랑 엮여가지고 연평균 20%씩 성장하거든요. 그래서 네이버나 삼성바이오로직스나 다 금리 인하에 수혜주고 둘 다 valuation 부담이 없고요. 그래서 대형주 단에서는 아까 15일 정도 순매수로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굉장히 좋고요. 3, 4위권이니까. 더 긴 호흡으로 제가 20일, 60일 흐름으로 봤더니 꾸준히 외국인이 순매수하는 거는 네이버입니다. 그래서 네이버가 아마 본업인 서치 플랫폼하고 그 다음에 네이버 웹툰 이제 상장하려고 해요, 나스닥에. 그러면은 그게 최소 5조 보거든요, 상장 가치가. 그러면 그것까지 valuation에 가담되면 네이버는 지금 뭐 PER 기준으로는 이제 20배 초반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둘 다 매력적이라고 보고, 어떻게 보면 요새 막 되게 테마주처럼 움직이는 AI 관련된 주들, 반도체주 요런 회사들이 좀 잠잠하면 long-term하게는 인터넷하고 이 제약바이오 단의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회사들은 계속 꾸준히 외국인의 좀 장기간 사랑을 받을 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외국인이 사들인 주식 투자 아이디어와 함께 잘 말씀해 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얘기 좀 해보겠는데, 8만 원 언저리까지 갔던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 이후에 다소 좀 조정을 받고 있어요.
네네. 네. 네네.
현재 약간 7만 원 중반 정도 머물고 있는데, 사실 뭐 미국 반도체 기업이라든지 반도체는 전반적으로 괜찮긴 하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삼성전자는 생각보다 좀 부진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언제쯤 의미 있는 반등을 보여줄까요?
네, 네. 네네. 네.
참 신기해요. 삼성전자 못 가는데 밑단의 소부장 회사들은 굉장히 좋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주가가 퍼포먼스 좋았거든요. AI 모멘텀으로도 엮이고 뭐 DDR5의 모멘텀으로도 엮이고 챗 GPT의 모멘텀으로도 엮이고 뭐 그랬는데 보셨어요? 이 S24?
보긴 봤어요. 네네.
최근에 유일하게 S24 지금 근 2년 만에 그 예약 판매량이 초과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최대치 경신했다고 하더라고요.
최대치 경신했어요. 그래서 지금 대략 요거 한번 요표 띄워주실 건데 지금 역대 최고 찍었을 때가 2016년, 그 다음 2017년이거든요.
음.
2016년, 2017년 다음으로 아마 랭킹 3등으로 아마 지금, 예.
아.
아, 2등입니다. 랭킹 2등입니다.
2등, 2등.
2016년 다음으로 아마 최고치 찍을 것 같아요, 지금.
와, 거의 8, 9년 만에 최고네요, 8년.
그렇죠. 8, 9년 만에 거의 최고치 찍을 것 같은데 히트 칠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그래서 삼성 내에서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지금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워낙 휴대폰에 대한 삼성전자 포지션이 커요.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면서 40% 넘으니까. 실제 반도체 차지하는 포지션 30%니까. 그래서 삼성전자가 가려면 일단 패시브 자금이 들어와야 되고, 그리고 패시브 자금도 들어와야 되지만 반도체만 좋아야 될 게 아니라 반도체, 휴대폰, 서버, 그다음 가전 다 좋아야죠. 하이닉스는 온전히 반도체 모멘텀을 받는 거고 삼성전자는 쪼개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다가 완전히 HBM에서 뒤졌잖아요. 최근에 그 충격적인 사실은 뭔지 아세요? 그 HBM을 제외하고 메모리 반도체, HBM 하이닉스가 이미 선두권 치고 나간 거 너무 잘 알겠어. 그리고 HBM 뭐 압도적으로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랑 경쟁력 차이 나는 것도 알겠어. 근데 HBM을 제외하고 보자고. HBM 말고, 이거 제가 삼성전자 또 다니는 친구한테도 확인했는데 HBM을 제외한 일반 메모리 반도체 있잖아요. 거기서도 격차가 엄청나게 줄어든 거예요.
아, 그래요? 오.
원래는 20% 넘게 차이 납니다. 대략 24%? 23% 정도 차이 난 게 지금 급격하게 지금 이거 근데 4분기 기준입니다. 1분기 나오면 또 늘어날 수 있는데 지금 24%에서 얼마까지 줄었냐? 7%까지 줄었어요. 거의 뭐 한 자릿수까지 줄었다는 얘기는 하이닉스가 엄청 잘했다기보다는 삼성전자가 엄청 못한 거죠.
그러네요.
점유율 엄청 뺏긴 거예요, 지금. 그래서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 단에서 하이닉스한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맹추격당하면서 끌려가고 있다. 근데 다행인 거는 메모리 반도체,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첫째가 재고고 둘째가 가격인데, 이제는 제가 업계에 물어봐도 업계에서도 대략 2분기 초입 되면은 고정 가격, 스팟 가격 말고요. 왔다 갔다 하는 그 스팟 가격 말고 장기 고정 가격 자체도 완전 드라마틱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재고가 굉장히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상 재고라고 하면 서버 다르고 PC 다르고 다 다른데 정상 재고가 4주에서 5주인데 지금 거의 5주 정도까지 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많이 늘어났을 때는 막 11주, 12주까지 재고가 쌓였는데 악성 재고 많이 턴 거죠. 그럼 악성 재고 턴 게 완전히 끝나면 이제 그때부터는 드라마틱한, 아까 말씀드린 고정 가격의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또 굉장히 크게 기대하는 거는 그거잖아요. 비메모리 반도체 쪽, 파운드리. 근데 파운드리 확인해 보면 일단 너무 다행인 거는 가장 첫 번째는 갤럭시 24가 엑시노스 쓰잖아요. 원래는 엑시노스 아니고 작년만 해도 퀄컴이 100% 다 들어갔거든요. 퀄컴한테 다 뺏긴 거예요, 휴대폰 AP를. 근데 휴대폰 AP를 엑시노스가 가져오면서 당연히 삼성은 자체적으로 엑시노스 물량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삼성 파운드리가 안정적으로 capa를 가져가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삼성의 파운드리가 엑시노스의 부활로 휴대폰 쪽에서 수혜를 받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야, 차량용 반도체 그거 돈이 돼. 근데 차량용 반도체가 반도체 단가는 사실 작은데 그거거든요. 차량용 반도체 대표적으로 엄청 큰 회사가 뭐 인피니온, 르네사스, 뭐 미국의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TI 이런 회사들이 대표적인 회사인데, 이런 회사들이 철저하게 코로나 때부터 수요 공급 때문에 엄청나게 수혜를 받거든요. 그걸 삼성전자가 못한 게 아니라 수혜 받는 걸 계속 지켜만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안 한 거였는데 이게 까다로워요. 왜냐면 자동차마다 다 품질 안전규정 다 다르고, 반도체 업체 입장에서는 소품종 대량 생산이 무조건 유리한 건데, 휴대폰이 제일 대표적으로 소품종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케이스인데, 자동차 같은 경우는 고객사마다 다르고 안전규정 다 다르고 그러니까 다품종 소량 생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지타산이 안 맞아서 휴대폰에 밀리고 서버에 밀리고 데이터 센터에 밀려가지고 안 했는데, 삼성전자가 신규 성장 동력으로 차량용 반도체를 넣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 헬스케어 쪽, 뭐 지멘스나 이런 데들 있잖아요. 글로벌 헬스케어 업체들 물량도 일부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메모리의 그 customer, 고객의 다변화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럼 가동률은 얼마나 나오냐? 대표적으로 지금 미세 첨단 공정으로 가장 밀고 있는 게 3나노, 4나노인데 4나노도 심각할 정도로 50%가 안 됐거든요. 40% 미만까지 빠지다가 지금 60 거의 한 4, 5%까지 나오네요.
오.
엄청나게 잘 나오는 거예요. 진짜 많이 수율이 개선된 거거든요. 그 다음 3나노는 사실 지금 개판이래요. 3나노는 30%도 안 나온대요.
<laughs> 아.
그러니까 3나노가 잘 안 되니까 TSMC하고 격차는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음.
근데 모두 최첨단 공정 모두 3나노를 하진 않거든요. 4나노, 5나노가 굉장히 필요하니까. 그래서 삼성전자 이 비메모리 쪽에서는 3나노를 빨리 잡아야 되고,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완전히 뒤져졌는데 이 맞춤형 반도체라고 하는 이 AI 반도체 작년에 이미 늦었기 때문에 그 격차, 하이닉스하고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계속 뭔가 맞춤형 메모리 반도체에서 막 뭐 CXL이라든지 우리 그때 다뤘던 PIM이라든지 그런 신규 관련된 그런 모멘텀을 계속 양산을 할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주문형 반도체 관련돼서 좀 뒤졌지만 다행히 휴대폰이 어느 정도 성과를 내줄 거고, 이 빨리 주문형 반도체에서 뒤처졌던 부분을 빨리 bulk up하는 과정 중에 있을 거다. 그리고 세 번째는 파운드리 부분에 저는 새로운 기회가 있을 건데, 파운드리에는 기존에 하던 거 외에 차량용이라든지 헬스케어 쪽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신규 성장 동력의 모멘텀으로 그 파운드리의 매출 그 구조를 다변화할 거다. 그리고 파운드리 자체가 3나노랑 4나노가 핵심인데 3나노는 아직 수율을 잡고 있는 과정 중에 있고 4나노가 빠르게 올라올 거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하이닉스랑 비교도 안 되게 valuation 부담이 없거든요. 대형주 단에 투자한다고 하면 저는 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가 저는 오히려 주가는 뭐 퍼포먼스가 뭐 그렇게 하이닉스처럼 드라마틱하게 움직이진 않지만 안정적으로 끌고 가기에는 삼성전자가 지금 2분기 정도면 그래도 좀 의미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여러 가지 조건이 지금 다 맞아떨어지는 게 2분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계속해서 약간 삼성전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보이셨는데 이번에 드디어 이제 <laughs> 좀 긍정적으로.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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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처음 좀 긍정적으로 말씀드린 거 정확하게 얘기해 주셨어요.
<laughs> 네네네.
맞아요.
뭐 삼성전자 싫어하고 그런 게 아니라 확실히 약간 삼성전자 시간이 이제 슬슬 오고 있다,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laughs> 네, 그게 전혀 아닙니다. 네네. 맞습니다.